안녕하세요, 스무디 여러분, 쌤디입니다. 벌써 날씨가 너무 더워졌죠? 이제 여름 옷으로 바꿔야 될 타이밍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름 직장인 필수템을 준비했는데요. 특별히 한국을 대표하는 디자이너 쇼룸 하이서울쇼룸 입점 브랜드 중에서 오늘 컨텐츠에 딱인 제품들만 쑥 뽑아서 데일리하고 세련되고 트렌디한 룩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흥분한 이유는 이 브랜드들이 브랜디에 입점되어 있는데 이미 할인된 금액에 추가로 일주일 동안 20% 할인 쿠폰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을 보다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죠. 오늘 이벤트도 당연히 대박이니까요. 꼭 참여해 보시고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룩은 캐주얼 무드의 출근 룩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상의는 스텝어라운드의 오버사이즈 플레인 셔츠를 입어줬는데요. 여름에는 자외선 차단, 에어컨 바람 때문에 이런 셔츠가 하나 있으면 너무너무 유용하거든요. 근데 여름에 착용하기 좋은 시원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었고 착용감이 너무너무 부드럽고 편안해서 자꾸 손이 갈 아이템이라고 소개할게요. 핏감은 와이드 핏 셔츠인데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sleeveless를 입고 아우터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는 스타일이라 활용도도 좋고 스텝어라운드의 시그니처 셔츠이기 때문에 만족하실 거예요. 여기에 wide double tuck 하프 팬츠를 입어줬는데요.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은 하프 팬츠예요. 와이드하면서 tuck 디테일이 있는 팬츠여서 캐주얼한 듯 하지만 또 포멀한 느낌까지 있는 세미 캐주얼 룩을 연출하기 좋은 팬츠입니다. 사이즈도 S부터 L까지 나오기 때문에 본인의 체형에 맞춰서 구매하면 되는데 이렇게 와이드하게 빠진 팬츠들은 골반이 없으신 분들이 입었을 때 조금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화이트 팬츠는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데일리하게 입기도 좋지만 여행룩을 연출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름 쿨 톤녀에게 빠질 수 없는 네이비 화이트 룩을 입어줬는데요. 제가 쿨 톤녀이기 때문에 블랙보다는 이렇게 네이비 색상을 입었을 때 조금 더 얼굴이 환하게 켜지고 또 얼굴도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네이비 색상을 입는 걸 너무 좋아해요. 여기에다가 신발은 운동화를 신어줘도 너무 좋고 이렇게 캐주얼 무드에 샌들을 신어줘도 멋스럽게 룩이 완성되죠.
스텝어라운드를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건 되게 심플하고 기본적인 제품들을 잘 만들어서 합리적인 가격대에 판매를 하고 있는 브랜드인데 오늘 추가로 20% 할인까지 들어가니까 너무너무 살만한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 룩은 소소맨션의 린넨 원피스를 입어줬는데요. 여름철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린넨 원피스죠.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시원하게 입을 수도 있고 내추럴하면서 세련된 무드를 만들어줘서 꼭 하나쯤은 구매하게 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소소맨션 브랜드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린넨 제품들이 눈에 띄었는데 그중에 이 원피스가 실루엣이 너무 예뻐서 소개하고 싶었어요. 시원하면서 부드러운 감촉의 원피스인데 헤링본 린넨 코튼으로 제작되어서 직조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어조비가 좋아할 만한 이렇게 숄더 셔링 디테일이 있고요. 그러면서 좁은 브이넥이 있어서 어깨는 넓어 보이면서 목선은 길어 보이고 얼굴을 작게 만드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또 가슴, 허리 라인을 자세히 보면 입체 패턴으로 제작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 때문에 이 원피스의 전체적인 실루엣이 우아하고 세련되게 마무리된 걸 알 수 있어요. 더군다나 이렇게 허리 스트링 디테일도 너무 예쁘게 제작되었죠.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다양한 핏을 연출하기에도 좋은 요소입니다. 지금 제가 선택한 colorway도 화이트 색상이 있는데요. 이거는 취향에 맞춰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고급스러운 소재에 입체 패턴이 들어가 있는 기본인 듯 하나 세련됨을 주는 린넨 원피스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스타일링은 이렇게 얇은 샌들로 마무리해주고 이렇게 가방까지 들어주면 심플하면서 우아하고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이렇게 원피스만 제대로 된 거 몇 개만 구입해도 정말 편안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기 때문에 스타일링 어려우신 분들은 원피스 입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 제품은 셋업 제품을 준비했어요. 바로 노타의 자켓과 하프 팬츠인데요. 오늘 영상에서 가장 많이 등장할 브랜드이기 때문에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컨텐츠 할 때마다 셋업 제품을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같이 입어도 좋고 따로 입어도 좋기 때문에 한번 구매해보면 활용도 면에서 굉장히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자켓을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시원하면서 가벼운 소재의 자켓으로 간절기부터 여름까지 즐기기가 좋은 자켓인데요. 이렇게 내부를 보면 퀄리티도 좋게 마무리되어 있지만 안감이 반만 처리되어 있어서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거죠. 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어깨에 패드는 없는데 핏이 무너지지 않게 딱 예쁘게 피팅이 되어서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또 one button 자켓으로 군더더기 없고 심플한 아우터여서 스타일링할 때 활용도가 좋습니다. 여기에 하프 팬츠를 입어줬는데 이것도 역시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은 딱 적당한 하프 팬츠인데 이거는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팬츠랑 다르게 루즈하면서도 앞라인이 잡혀있어서 슬림한 바디라인을 연출하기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저같이 골반이 넓은 분들이 선택하시면 만족해하실 만한 제품이죠. 무엇보다도 심플한 블랙 팬츠이기 때문에 정말 자주 손이 갈 팬츠라고 소개해드릴게요. 그래서 스타일링은 모델 컷처럼 심플하게 연출하기에도 너무 좋은 아이템이지만 지난번 티셔츠 하울 때 소개해드렸던 이런 힙한 무드의 티셔츠를 함께 입어주고 여기에 스포츠 양말 신어주고 여기에 젤리 슈즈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이렇게 입어주면 시원하고 편하기도 하고 포멀하지만 트렌디함이 왕창 들어가 있는 룩이어서 굉장히 세련된 출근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추가로 소개하고 싶은 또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리멘티스트의 스커트예요. 이 스커트는요, 한복 저고리 모티브인 스커트로 그냥 입으면 기본 A라인 스커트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조이면 H라인으로 바뀌면서 이중 셔링과 리본 디테일을 더해서 로맨틱한 룩을 연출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스커트로 A라인, H라인 둘 다 연출할 수 있고 또 한국의 전통과 멋을 또 즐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만족한 제품입니다. 또 소재가 텐셀 65%의 바이오 처리한 코튼으로 제작된 스커트이기 때문에 생활 주름을 좀 최소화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기본인 듯 포인트 되는 아이템이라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스타일링은 모델 컷처럼 이렇게 로맨틱한 룩을 입어도 좋지만 다시 한번 티셔츠 입어주고 이렇게 리멘티스트 스커트 입어주면 힙하면서 세련된 무드의 출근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 베이지녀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출근 룩인데요. 두 개 제품이 너무 시원하고 편안해서 자주 손이 갈 만한 아이템이어서 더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우선 셔츠는 하프소매 셔츠인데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꾸덕한 바닐라가 연상되는 너무나 예쁜 컬러감의 셔츠고요. 소재가 고급스러우면서도 부드러워서 착용감이 정말 너무 대박입니다. 너무 편안하고 너무 시원한 이 느낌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어깨선은 이 정도이면서 소매 부분을 보면 팔뚝살을 딱 가려주는 적당한 기장감이고요. 또 부담스럽지 않은 세미 크롭 제품이어서 다양한 하의와 스타일링하기도 좋지만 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여기에 린넨 팬츠를 입어주었는데 까끌거리지 않는 린넨 혼방 소재로 부드럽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semi wide straight fit 팬츠여서 루즈하면서도 슬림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예요. 저는 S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이렇게 넉넉한 걸 보면 좀 여유 있게 나온 핏인 것 같아요. 허리 부분, 지퍼 들뜸, 엉덩이 핏감 확인해보고 구매해보셨으면 좋겠고, 이게 원래도 셋업 제품으로 나와서 이렇게 세트로 구매해도 좋고요. 또 베이지 컬러도 있기 때문에 취향별로 선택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브라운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은 건 베이지녀 분들이 브라운 컬러의 하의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좀 더 쉽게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 좋아서 추천을 드릴게요. 어쨌든 이 상하의 둘 다 너무 시원하고 편안해서 딱 착용 시에 만족감이 확 올라가는 제품인데요. 여기에다가 아이보리 계열의 신발과 백으로 마무리해주면 딱 베이지녀들이 좋아하는 감성 가득한 출근룩이 완성됩니다. 다섯 번째는 블랙 원피스를 준비했어요. 이맘때가 되면 또 계속 추천드리는 게 블랙 원피스죠. 활용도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인데요. 이것도 역시 노타 제품인데 여기 브랜드가 기본 제품들을 너무 잘 만들어서 오늘 영상에 자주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스퀘어 넥 원피스인데 부담스럽지 않은 파임에 소매는 풍성한 셔링 디테일이 있어서 어조비가 선택하기 너무 좋았고요. 소매도 이렇게 내려와서 팔뚝살을 가려주기도 합니다. 특히 넥 부분, 허리 부분을 보면 셔링 디테일이 있어서 체형에 맞춰서 착용할 수도 있겠지만 볼륨감을 주어서 저 같은 왜소한 체형이 입으면 아주 만족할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입으면 오픈숄더로도 활용할 수 있는 원피스예요. 그리고 또 만족스러웠던 건 양쪽에 히든 포켓이 있어서 이런 attitude를 만들어준다는 점. 여기에서도 플러스 점수를 주고 싶더라고요. 이런 블랙 원피스는 여름철에 출근 룩으로 입어도 좋지만 휴양지 룩으로도 입을 수도 있고 하객 룩으로도 입을 수 있고 데이트할 때, 친구 만날 때 정말 다양하게 다 활용할 수 있는 원피스여서 하나 사두면 정말 잘 입을 만한 원피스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답게 또 세밀하게 제작된 제품인데 또 오늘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면 너무 잘 샀다 하겠죠. 그래서 신발은 클래식한 무드의 슈즈로 마무리를 해줬고 가방은 이오 브랜드의 가방을 들어줬는데 계속 앞에서도 등장해서 궁금하셨죠? 이것도 역시 하이서울 쇼룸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인데요. 기본 토트백인 듯 하지만 이렇게 두 개의 칸으로 나뉘어진 외부 형태가 굉장히 독특해서 소개하고 싶었어요.
저는 작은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좀 큰 사이즈도 있어서 이거는 취향에 맞춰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작은 사이즈지만 이렇게 분리 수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은근 수납도 많이 되고, 또 이렇게 안쪽을 보면 패턴으로 제작되어 있고 앞쪽을 보면 이오 시그니처 오브제 로고 메탈 장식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인 듯 하지만 포인트가 있는 이런 가방들을 선택하면 데일리하게 들기도 좋으면서 세련된 룩을 연출하기 좋기 때문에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원피스에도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죠? 여섯 번째, 우선 상의는 밑에 티셔츠를 입어줬어요. 블라우스처럼 실루엣이 예쁜 티셔츠를 소개하고 싶었는데요. 어깨 라인과 소매 이중으로 볼륨 있게 연출하면서 로맨틱한 무드를 만들어주는 티셔츠예요. 제 설명 들으면 또 엄청 만족해하실 제품인데요. 특히 소재가 고급스러운 광택감이 돌고 소프트한 터치감이 느껴지게 실크 혼방 소재로 제작되어서 드레이프성까지 있는 티셔츠예요. 그래서 고급스럽고 우아한 티셔츠라고 소개해드립니다. 이거는 또 사이즈가 66 사이즈까지 나오기 때문에 마른 체형부터 통통녀이신 분들까지 선택하기 좋은 아이템이고요. 컬러도 다크 그레이인데 이 오묘하고 이 예쁜 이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슬릿 디테일이 있는 아이보리 스커트를 입어주었는데요. 편안하면서 우아한 실루엣이 매력적인 스커트예요. 무엇보다 이 제품도 역시 실키한 광택감이 있으면서 스트레치 소재여서 편안하면서 멋스러운 스커트입니다. 핏감은 기본이라 스타일링하기도 편하고 앞뒤에는 깊은 슬릿 디테일이 있어서 활동하기도 편한 제품이었습니다. 또 부담스럽지 않은 하이 웨이스트여서 다양한 상의랑 스타일링하기도 좋은데 아쉽게도 지금 제가 선택한 컬러가 품절되었고 또 다른 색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구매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설명만 들어도 이 밑에 제품들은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우아미가 딱 들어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구경 가보시면 세련된 직장인 룩에 적합한 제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신발과 가방은 캐주얼 무드가 나는 제품들로 마무리를 해주었거든요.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편안해 보이는 룩이어서 이게 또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제가 추가로 이 티셔츠랑 또 잘 어울릴 만한 팬츠가 있어서 같이 스타일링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이 팬츠는 베러원이라는 브랜드의 팬츠예요. 이 베러원이라는 브랜드 제품들도 굉장히 또 매력적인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눈여겨서 봤던 제품이 이 숏팬츠. A라인 실루엣이 돋보이는 또 광택감이 들어있는 숏팬츠인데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캐주얼한 듯하게 보이지만 이 소재가 주는 이 광택감 때문에 되게 멋스러워 보이는 숏팬츠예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실루엣이 A라인으로 확 빠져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바디 실루엣을 좀 재미있게 만들어주는데요. 그냥 티셔츠나 그냥 맨투맨을 입기에도 너무 멋스럽게 스타일링이 되지만 지금 밑에 이 티셔츠랑 함께 같이 연출하면 밑에 티셔츠도 이 팬츠도 실루엣을 멋스럽게 만들어줘서 심플한 듯하지만 굉장히 화려한 룩을 완성해줍니다. 그래서 신발은 이렇게 스트랩을 감아주는 신발을 선택해서 이 발 부분에 이 허전함을 조금 메꿔줬고, 다크하기만 한 옷에 좀 시원함을 주기 위해서 화이트 백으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기본인 듯 하지만 실루엣과 소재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일곱 번째 룩. 이것도 역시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출근룩인데요. 우선은 sleeveless 원피스를 소개해드릴게요. sleeveless 원피스는 자켓 안에 이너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세련된 아이템이어서 꼭 하나쯤 갖고 싶은 아이템인데 늘 구매할 때 망설여지는 게 끈의 길이가 적당한가 이잖아요. 그래서 이 암홀 부분 내 속옷이 비치진 않는지, 너무 내려와서 파임이 깊어 보이진 않는지 이런 걱정 때문에 망설여지는 제품인데, 지금 제가 선택한 건 이렇게 조절 가능한 스트랩이 있고 뒷지퍼 뒷슬림도 있어서 안정감 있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예요. 더군다나 소재의 신축성이 있어서 활동하기에도 좋은 제품이고요. 또 이렇게 안감까지 있어서 비침 걱정을 덜어주는데 여름에도 몸에 감기지 않은 시원한 소재의 안감이기 때문에 착용감도 좋습니다. 기장도 163인 저한테 이 정도로 떨어지는 제품인 거 확인해 보시고, 자세히 보면 살짝 허리를 잡아줘서 슬림한 바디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이미 노타에서 인기 제품이어서 21년도 reorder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sleeveless 원피스 구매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고요. 여기에 린넨 100% 자켓을 입어줬는데요. 노타의 시그니처 자켓으로 핏이 너무 예뻐서 인기 있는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잔잔한 헤링본 패턴과 은은한 광택감이 고급스러운 제품이라 룩을 한층 더 멋스럽게 마무리해줍니다. 린넨 자켓답게 이렇게 하프 안감으로 처리되어서 시원하게 착용할 수도 있고 골반을 살짝 가려주는 적당한 기장이라 다양한 룩에 활용하기 좋은 자켓입니다. 여기에 블랙 가방, 샌들로 마무리해주면 시원하면서 멋스러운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출근룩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직장인 여름 출근룩 기본템을 모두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기본템을 구매하는데 조금 더 합리적으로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는 컨텐츠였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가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
Happy semdi day! 첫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골라 이유와 함께 사이즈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짠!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바이바이. 안녕. 끝!